최초의 고무의 사용은 약 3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아마존 열대 우림의 고무나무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고대 메소아메리카 문명, 특히 아즈텍과 마야 사람들은 이 고무나무의 진액인 라텍스를 이용해 공을 만들고 방수 처리가 필요한 의복을 제작하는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했습니다. 이러한 사실은 고고학적 발견과 역사적 문헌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고대 마야 유적지에서 발견된 고무공과 관련된 유물들은 그 시절부터 고무를 활용했음을 보여줍니다. 16세기 초반 스페인 정복자들이 아메리카 대륙을 탐험하던 중 이 고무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그들은 고무의 독특한 성질에 매료되어 유럽으로 가져갔지만 고무의 활용 방법이나 특성이 잘 알려지지 않아 그저 신기한 물질로 여겨졌습니다. 이와 관련된 기록은 스페인 정복자들의 일기와 보고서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. 19세기 중반 1844년에 찰스고드이어는 고무와 황을 혼합하여 가열하는 가황이라는 과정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. 이 혁신적인 발견은 고무의 내구성과 탄력성을 크게 향상시켰고 고드이어의 가황 기술은 1844년에 특허를 받으면서 고무산업의 발전에 중대한 기여를 하였습니다. 이후 고무의 수요는 급증하였고 자동차타이어, 신발, 고무장갑 등 다양한 제품이 생산되었고 고무는 현대 산업사회의 중요한 요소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날까지 고무는 인류의 삶에 깊숙이 스며들어 있으며 그 중요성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.